반갑습니다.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두 번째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요. 우리 채널은 교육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널 정체성에 맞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 다음 그 공부한 프린트를 저에게 우편으로 보내주시면 그 우편을 가지고 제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는 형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네이버 블로그가 있죠. 최근에 우리 채널을 접하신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첨부 파일을 다운받아서 프린트 인쇄하면 되는 그런 블로그인데 이 블로그에 구독자 이벤트 카테고리가 있어요. 거기를 들어가신 다음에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를 합니다. 그런데 자기 레벨에 맞는 다운로드를 하시면 돼요. 기초일본어, 중급 일본어 간단합니다. 종이로 한 장이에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한자를 덧대어서 따라 그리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그 뒷장에 보시게 되면 저에게 편지 보내는 란이 있어요. 팬레터 형식으로 써주시면 되고, 아, 나는 글씨 쓰는 거 조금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은 예쁜 그림으로 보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위트 있고 재미있고 귀여운 그림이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편지 봉투에다가 얘를 접어요. 집어넣어요. 주소를 써서 우편을 보내는데 어디 주소로 보내느냐? 회사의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주소는 블로그에 가시면 다 적혀져 있습니다. 이벤트 기한은 2019년 1월 4일 금요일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요. 그때까지 많이 많이 신청을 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상품이 뭔가요? 하실 텐데요. 상품은 라이언 인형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1차 구독자 때 총 라이언 인형이 5개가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3개를 사용을 했고 지금 2개가 남아있는데 이 2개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궁금합니다. <laughs> 자, 라이언 인형 2명에게만 보내면 좀 아쉬우니까 몇 분을 더 선정을 해서 제가 이런 택배 박스에다가 과자도 집어넣고 문구류도 집어넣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것으로 가득가득 담아서 상자에 예쁘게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분들은 난 인형이 좋아. 아니야, 난 먹을 게 좋아. 나는 문구류가 좋아 하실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우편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 이벤트를 진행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구독자분들의 생각을 들어보고 싶어요. 이 채널의 장점이라던가 저에 대한 이미지라던가 평소에 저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라던가 정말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운영한 지도 이제 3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친구들 덕분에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사실 개인이 운영을 하면서 구독자가 6만 명이 넘어간다라는 거는 제 기준에서는 기적적인 일이에요. 그것보다 가장 기쁘게 생각하고 가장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요, 늘 항상 재미있고 클린한 채팅창을 만들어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아, 이벤트. <laughs> 중요한 건 이벤트죠. 이벤트 많이 신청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링크는 아래에 있으니까 꼭 신청해주세요. 안녕.